반갑습니다. 하캠티비의 하하삼촌입니다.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용소 몽돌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노지로 지금 모르겠어요. 유명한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예전에 한번 온 곳이거든요. 바로 옆에는 하나 리조트가 있고요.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캠핑으로 유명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캠핑카들도 많이 왔어요.
네, 바로 이어서 드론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채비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어, 맞죠.
요날 정말 기대를, 많은 기대를 하고 왔었는데 결국에는 한 마리도 잡지도 못하고 철수했습니다.
홈포인트 업데이트.
물때는 조금이었습니다. 지금 이륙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실이 엉키지 않, 않도록 주의해서 이륙을 해 주셔야 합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일 차 캐스팅 후 홈 포인트로 드론은 도착했고요. 지금 멋지게 드론을 잡았습니다. 이쪽 바다는 밑걸림이 좀 많이 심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또 걸려서 강제로 원줄을 탔습니다.
아,
다시 이 차 캐스팅 시작입니다. 원줄을 프로펠러에 걸리지 않도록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전진을 해서 약간 상승시킨 후에 전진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쭉 한 백 미터 정도 보낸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장목면 몽돌 해변 항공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변에 카페랑 뭐 펜션 등등 한번 검색해 보시면 어, 많이 있거든요. 그 카페도 좀 유명한 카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차들이 엄청 많았어요. 와, 정말 멋집니다. 실제로는 패러글라이딩 이렇게 착륙하는 거랑 이착륙하는 걸
이야, 멋있네요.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앞에 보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와, 멋집니다.
잡아 당겨서 이륙을 하시더라고요. 어, 정말 멋졌어요. 우선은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얼마 전에도 이 패러글라이딩 이렇게 타다가 사망사고가 난 적이 있거든요. 어, 이번에도 약간 진짜 엄청 약간이 아니죠. 많이 놀랬습니다. 어, 보시고 와, 이거 진짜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실게요.
계속 못 자네.
지금 멀지 않은 곳에 지금 영상 속에 보이시죠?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와, 와, 대박이다.
이때까지만 해도 전혀 뭐 와 그냥 와만 하고 있었어요. 와만. <laughs> 끝까지 보시게요.
오, 이야,
영상에 보시면 착륙할 때 약간의 순조롭지 못하게 좀 급하게 하강을 하시더라고요.
오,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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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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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어, 그래도 크게 다치지 않고 해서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정말 진짜 다행이었습니다.
현재 시간은 저녁 여섯 시, 거제도 농소 몽돌 해변에서 캠핑하면서 낚시를, 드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입질이 없네요. 입질이 없습니다. 캐스팅 해놓은 채비만 해보고 어, 그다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오늘 낚시는, 낚시는 제로입니다. 제로. 우선, 뭐야. 우선 철수하겠습니다.
이날 혹시나 싶어서 조금만 더 야간 낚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좀 더 기다려 봤거든요. 아, 없더라고요. 전혀 입질이 없었습니다.
와, 까먹었어. 이거 왜 까먹었지? 와, 이걸 어떻게 까먹지? 썩을? 이거 어떻게 까먹, 까먹을 수가 있지? 아, 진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예, 없어요, 없어요.
이거 많이 잡아야 되는데.
<laughs> 없어요.